전국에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쉐어드IT 회원 여러분, 그리고 IT 담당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쉐어드IT 라이브 34번째 방송 NUTANIX 레노버의 다이나믹 듀오 VDI를 논하다 라는 주제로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평소와는 다르게 vendor 두 곳에서 나와주셨습니다. 뉴타닉스 그리고 레노버인데요. 본격적으로 방송을 진행하기 앞서서 오늘 발표해 주실 발표자 두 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레노버의 심사무엘 이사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레노버에서 SDI, 그래서 Software Defined Infrastructure 사업부를 맡고 있는 심사무엘입니다.
이사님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한 분 더 소개해드려야겠죠? 뉴타닉스의 김진환 이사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타닉스의 김진환입니다. 뉴타닉스에서 지금 pre-sales를 담당을 하고 있고요. 이쪽 enterprise 쪽에서 한 10년 넘게 계속 금융권 혹은 제조업, 대기업 위주로 해서 pre-sales를 경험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사님. 오늘 두 분께 발표 잘 부탁드리고요.
세상도 변화해가고 시대도 변화해가고 IT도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네.
사실 그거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게 지금 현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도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시거나 집에서 육아를 보시면서 <laughs> 같이 일을 하시거나 네, 콜 하시다가 갑자기 아이가 불러서 조용히 해, 나 지금 콜 중이야 이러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네. 네.
저도 아이가 3명 있어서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다 보면 <laughs> 차라리 이렇게 회사에 나와서 일하는 것이 얼마나 마음 편한지 모르겠지만 느끼는 것 같아요.
아, 되게 힘드시겠는데요? <laughs> 네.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많이 사용되는 단어가 New Normal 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냥 현실에 그냥 받아들여지는 어떠한 현실을 저희가 New Normal이라고 하는데, 사실 IT에도 변화가 많이 있고 또 New Normal이라는 신개념 내지는 신아키텍처가 이제 아무래도 HCI, Hyper Converged Infrastructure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무래도 이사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거의 근 20년 동안 IT에서만 계속 근무를 해왔었는데, 예.
네. 아, 그럼 그 변화를 누구보다 뼈저리게 몸소 체험을 해오셨겠네요.
네네. mainframe에서부터 이제 유닉스 세대, 그리고 x86의 세대, 그리고 이제 converged라고 해서 이제 서버 storage 네트워크를 한 샤시 안에 집어넣는 이런 시대도 또 지나가고, 그런 다음에 이제 현실에 와 있는 hyper converged HCI라는 이런 infrastructure가 현재 가장 큰 화두가 되고 있고 많이들 찾으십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On-premise 환경에서 제일 진보된 아키텍처가 이 HCI라고 보면 될까요?
그렇죠. 예전에는 이제 서버 가상화만 얘기했다면 이제는 storage 가상화, 네트워킹 가상화, 이런 가상화를 통해서 이제 가장 진보한 그런 아키텍처가 되고, 어떻게 보면 이제 불에다 기름을 붓는 거는 이제 클라우드 환경, 이제 on-premise와 off-premise, 또 public cloud, private cloud, 여기를 어떻게 하면 같이 혼용해서 쓸지, 아니면 한 곳에 있다가 on-premise 있다가 public 가야 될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물리적으로 저희가 서버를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거를 public에 올릴 수 없기 때문에 저희들의 업무만 이동을 해야 하고, 이 업무를 가장 효율적으로 아니면 downtime 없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이러한 아키텍처가 가장 적합한 아키텍처이기 때문에 HCI가 지금 현재 가장 핫한 그런 아키텍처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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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클라우드가 이제 확산돼서 기존의 legacy에서 운영하던 그런 workload를 클라우드로 옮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졌는데, legacy에 있는 workload를 클라우드로 옮기는 legacy 인프라가 HCI가 그나마 제일 잘 옮길 수 있고 다시 또 갖고 올 수 있고 그런 측면에선 제일 진보된 그런 아키텍처라고 이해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HCI 기반해서 VDI가 이제 구현이 된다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 2010년 중반때쯤에 VDI를 전 직장에서 경험을 했었어요.
네. 네네.
V모사의 VDI를 많이 썼었는데, 제가 VDI를 쓸 때 제일 큰 불만 중에 하나가 느리다는 거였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때도 그런 VDI 회사들이 다 얘기하는 게 이건 어쩔 수가 없다라고 얘기했었어요.
네네.
Storage 성능이 정말 좋으면은 이게 빨라지겠지만 현재 기술로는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제 해서 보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쓰는구나 라고 했는데, 갑자기 VDI가 요즘에 또 되게 활황인 거예요.
네. 그렇죠.
기존에는 제 기억에는 금융권의 망분리 이것 때문에 VDI가 되게 확산이 되다가 시들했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코로나 사태 터지고 VDI 시장이 갑자기 또 막 엄청 활황이 되고 있다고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VDI는 한물간 기술 아닌가?
네. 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닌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VDI, work from home이 계속 많아지다 보니까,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엄청난 저희 이제 EUC 담당하시는 그런 분들이 더욱 많이 바빠지셨고요.
네, 그것 때문에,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굳이 왜 VDI가 핫하게 됐다라고 인정을 하더라도 꼭 HCI 위에 저희가 뉴타닉스 플랫폼 위에 이것을 왜 꼭 올려야 하느냐.
네. 네, 네, 네.
잘 아시겠지만 HCI 같은 경우에는 storage, 서버, 그리고 가상화, 이것을 저희가 한 하드웨어 안에 넣고 구현하고 관리하기 때문에 훨씬 deployment가 빠르고, 그리고 예전에 사용했던 이제 legacy storage에 어떻게 보면 한정적인 그런 한계들을 계속 넘어갈 수 있는 그러한 아키텍처 기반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HCI를 권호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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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잘 아시겠지만 저희가 갑작스럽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을 맞고 났더니 어떠한 고객층에서는 당연히 예전부터 인프라가 미리 준비되어 있다면 바로바로 deploy 하셔 사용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그렇게 사용하지 않으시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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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무슨 예기치 못한 사태 예상해서 장비 미리 갖다 놓고 그렇게 안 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그러기 때문에라도 이러한 좀 더 agile한, flexible한, 빨리 저희들이 구축할 수 있는 그런 아키텍처가 이제 HCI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기반은 저희가 HCI로 하고 그리고 그 위에 올라가는 것이 이제 VDI 환경이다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예전에 한 10년 전에 VDI를 경험하셨거나 한 예전에 하셨던 분들은 느려서 못 써, 이거, 예, 많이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네.
하지만 거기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기업들이 처음에 VDI를 도입하면서 기대했던 효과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가 이제 보안 강화. 말씀하신 금융권도 그렇고 국내에서 제조업들, 특히 국가의 보호를 받는 핵심 기술 산업들, 이런 경우 이제 정보 보호를 위해서 VDI를 많이 도입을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두 번째는 이제 업무 효율화죠. 아무래도 이제 개별 PC들을 나눠줘서 업무 환경을 구현을 하다 보면은 PC 유지보수가 되게 힘들지 않습니까?
네, 힘들죠.
예. 저도 이제 IT 업계에 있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전화를 많이 받아요.
네.
PC <laughs> 뭐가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냐.
아. <laughs> 네, 네, 네. 아, 그렇죠. 이게, 아, 네, 네, 네.
참. 그런데 일반 직원들도 마찬가지예요. 큰 기업들이 이렇게 PC를 나눠주고 업무를 보게 하다 보면은 직원들 PC 잘 안 되면은 어딘가 연락을 해서 기술 지원을 받아야 되는데 굉장히 불편합니다.
네, 그렇죠. 맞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VDI에서는 이런 것들이 중앙 집중으로 관리가 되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관리적인 이점이 있고요.
네.
세 번째가 이제 비용 절감인데, 많은 기업들이 이제 처음에 VDI를 했을 때, PC는 3년마다 교체해야 되고 혹은 2년마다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비용이 더 발생하고 이러니까, 이거 VDI를 하면 좀 비용이 줄어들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많이 했었어요, 사실은.
네. 네, 네. 네. 근데 더 비싸더라고요.
그렇죠. 지금은 이제 아니라고 밝혀졌는데, 그래서 보통 이제 VDI를 처음에 도입했던 생각을 하는 기업들이 이런 걸 이제 많이 생각을 하셨었죠.
네. 아, 지금은? 네.
근데 막상 이제 VDI를 도입을 해보면은 아까 뭐 성능 문제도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많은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네. 네, 네, 네.
첫 번째가 이제 보안을 강화하려고 VDI를 도입을 했는데, 물론 보안이 강화된 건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PC 자체를 어떻게 물리적인 보안, 일단 이걸 빼돌릴 수가 없으니까 전체 데이터가 다 중앙에 있다 보니까 어떤 데이터에 대한 보안성은 강화가 됐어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장표에서 왼쪽 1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어플리케이션을 구성한 이 stack을 보면은 하나가 더 늘어났습니다.
네. 네.
VDI가 되면서 기존엔 PC 그리고 OS 그리고 사용자들이 쓰는 여러 가지 애플리케이션이 있었다 그러면 지금은 서버 storage가 있고 그것들을 hypervisor라고 하죠.
아, 네. 네. 네, 네, 네.
혹은 이제 요즘에는 software defined storage라고 해서 storage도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가상화해주는 솔루션들, 이런 것들이 올라가고 그 위에 기존처럼 OS가 깔리게 되고 그 위에 다시 이제 사용자 애플리케이션이 구현이 되는데, 실질적으로 보면 stack이 하나 더 늘어난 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것들에 대한 전체 보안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니까 물리 보안은 이런 데이터를 빼돌리고 이런 데 대한 보안은 강화가 됐지만 이제 저희 OS도 윈도우 맨날 패치해야 되듯이 이 storage나 서버 그리고 가상화 소프트웨어인 hypervisor도 이런 보안 관리가 또 필요하거든요.
네, 네. 또 패치를 똑같이. 아, 그렇죠.
근데 이런 데에 대한 관리가 이제 더 힘들어진 거죠. 운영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 골치 아파진 그런 측면이 많이 있었네요.
예. 그렇죠. 예. 두 번째는 업무 효율성을 위해서 VDI를 도입을 하는데 막상 효율성이 그닥 높아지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그 성능 문제도 말씀하셨지만 성능 저하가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니까요. 예. 네.
지금까지는 VDI도 마찬가지로 HCI가 아닌 일반 3tier, 서버, SAN 스위치, storage 이렇게 아키텍처를 구성을 하셨는데 storage가 장애가 발생한다거나 아니면 중간에 네트워크 단에서 문제가 된다 그러면은 영향을 받는 사용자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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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그럼 뭐, 예. 안 되죠. 네. 그러니까요.
예.
이게 뭐 그냥 예전에 같았으면은, 내 PC가 뭐가 안 되네? 나만 영향을 받는데, 이제는 막 중앙 서버 storage 고장나면 전 직원이 다 영향을 받으니까 너무 문제가 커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 예, 맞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문제들도 있고 또 하나 VDI도 어떻게 보면 애플리케이션이거든요.
네.
다른 애플리케이션과 다른 점은 이 애플리케이션의 담당 주체가 기존처럼 애플리케이션 개발팀이 아니고 이제 운영팀으로 넘어온다는 거예요.
예. 아, 운영팀. 아. 저 이거 문제된 거 내가 뭐 어떻게 한 거 아니라고 개발자한테 다 넘기면 됐는데 이제는 오롯이 다 운영자 책임으로.
그쵸, 예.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운영자들이 받는 burden이 너무 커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아.
윈도우즈 아까처럼 기존에는 PC로 업무를 볼 때는 PC 유지보수하는 사람들한테 아, 이게 안, 뭐, 엑셀이 이상해요.
네. 네, 안 된다고. 네.
오피스가 이상해요.
네.
요청을 했는데 이게 다 운영팀으로 오게 돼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운영팀에 굉장히 많은 부하가 가게 되고, 또한 이게 단순히 사용자 입장에서 보면 똑같겠지만 사실 윈도우즈, 게스트 OS 윈도우즈 입장에서 보면은 일반 PC 환경에서 도는 거랑 가상 환경에서 도는 거랑 분명히 차이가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러겠죠.
여러 가지 최적화 작업들이 필요한데 여기에 따라서 안 되는 것들이 막 계속해서 발생을 해주고 여기에 대한 이제 관리, 최적화를 해주는 과정이 굉장히 힘듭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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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실사용자 입장에서 내가 쓰는 환경 대비 조금만 불편하면 안 쓰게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도 그래서 예전에 VDI 쓸 때 내부에서 이렇게 무조건 쓰라고 강제를 했는데 진짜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서 외부에서 정말 급하게 메일 보낼 때만 썼어요. 그 외에는 뭐 진짜 못 쓰겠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업무 효율성도 이제 그닥 좋아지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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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이제 중앙 집중식 어플리케이션이다 보니까 모바일로 접속을 할 수도 있고 클라이언트 어디서나 접속할 수 있는 이런 좀 편리함이 있지만 막상 이 인프라를 운영하는 건 상당히 더 복잡해졌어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음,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비용 절감 효과.
네.
이게 참 비용 절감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도입을 했지만 막상 해보면 더 비쌉니다.
만분리 한다고 하는데 그냥 PC 두 대 사는 게 더 싸더라고요.
<laughs> 왜냐하면 PC 2년마다 교체해주듯이 안에 있는 서버, storage 노후화되기 때문에 이제 계속 교체를 해줘야 되고, 또 이제 사용자가 늘게 되면은 전통적인 이제 3tier 환경에서는 storage controller 증설이라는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드는 어떤 증설 작업이 필요해요.
네. 아, 네. 네. 네, 네. 아, 그렇죠.
그래서 기존에 한 100명이 사용하던 시스템을 200명이 사용하게 된다 그러면은 비용이 갑자기 확 늘게 되죠.
네. 네. 또 그 storage를 공유해서 쓰는 거니까 나한테 할당되는 IOPS가 적어지니 더 늘어지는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비용 절감 효과도 별로 없다라고 이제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이런 것 때문에 진짜 싫어했는데.
네.
네.
근데 이제 아까 HCI에 VDI를 올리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셨는데, 그래서 전통적인 이제 3tier보다 HCI에 VDI를 구축을 하시면은 굉장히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첫 번째는 사용자 유형과 규모에 관계없이 최고의 VDI 환경을 제공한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오늘 HCI를 소개하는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생략을 했지만 HCI라는 것 자체가 어떤 x86, 범용 x86 기반으로 여기에 이제 가상화 소프트웨어를 얹어서 computing과 storage를 가상화하고 여기 이제 자동화까지 엮어갖고 scale out 형태로 확장할 수 있는 분산 storage controller를 갖고 있는 인프라 플랫폼이거든요.
네, 간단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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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한번 구축해놓은 그 환경 그대로 계속 확장을 시킬 수 있다.
그렇죠. 그냥 서버만 계속 늘려주면은 동일한 컴퓨팅 자원과 동일한 storage 자원을 계속해서 선형적으로 증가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 아키텍처예요.
원래는 뭐 하나 장비 추가될 때마다 설정 새로 다시 해야 되고 되게 손봐야 될 게 많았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운영 측면에서 장점이 되게 많겠네요.
네. 그래서 어떤 인프라 구성에 상관없이 어떤 쉽게 이제 VDI 인프라 성능에 최적화할 수 있고 용량에 최적화할 수 있는 이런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고요.
네.
또 소규모로 시작해서 재설계 없이 대규모로 확장할 수 있는, 아까 이게 기존의 3tier에서는 100명이랑 다르고 200명이, 100명일 때 다르고, 왜냐하면 이제 storage controller가 이제 계단식으로 이렇게 성능 확장을 보장하는 데 비해서 서버 노드 단위별로 인프라를 확장하다 보면 선형적으로 확장하기 때문에 처음에 디자인했던 아키텍처 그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아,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빠르게 구축이 가능하다는 거죠.
구축 시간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구축 시간. 기존처럼 3tier처럼 복잡한 cabling 작업, SAN 스위치 들어가고 cabling하고 zoning하고 또 여기에 대한 connectivity 확인하고 이런 것들이 복잡을 했는데, 그냥 HCI라는 것은 그냥 스위치, 네트워크 스위치에 서버를 구성해서 케이블만 꽂으면 되거든요.
네, 네, 네. 네.
일반 네트워크 케이블을. 그러다 보니까 되게 빠르게 구축을 할 수 있는 어떤 솔루션이 되겠고요.
네, 네. 네. 네.
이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일반 3tier 대비 한 60% 이상의 TCO 절감 효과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는 그냥 지금 쭉 설명을 들어보니까 어쨌든 이것저것 한 큐에 다 그냥 패키지 형태로 모아놓은 거잖아요.
네.
되게 비쌀 것 같은데 60%의 TCO 절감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인건비에서 많이 아껴져서 그런 건가요?
네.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 도입비만 처음에 따지고 봤을 때는 비슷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네. 아, 네네.
예, 왜냐하면은 처음에 살 때는 어찌됐건 비용이 결국에는 3tier vendor가 이제 싸게 준다 그러면 그게 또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네. <laughs> 네, 그렇긴 한데.
예, 그리고 예전보다 또 이렇게 경쟁이 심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막상 도입 비용만 보면은 뭐가 싸다라고 딱 지금 잘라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아.
근데 일반적으로 HCI가 더 쌉니다.
네. 아, 네.
근데 더 중요한 건 이제 운영 비용이죠.
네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운영 비용에서 조금 더 적은 운영 노력이 들어가다 보니까 기존의 3tier 같은 경우 한 2명이 운영을 했던 걸 HCI는 1명이 한다던가 실질적으로 이거보다 더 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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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50% 이상의 부하 감소가 있는데 그 외에 선형적인 성능 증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scale out architecture 보니까 전체 인프라 예산이 되게 예측 가능해진다 이거죠.
네네네. 음, 음.
올해 지금 100명이 사용하는데 내년에 200명이 사용할 거야.
아, 그렇네. 네.
그러면 딱 비용 짜기가 굉장히 좋아요.
네. 그렇죠. 그냥 장비 하나 추가하면 되는데 기존 구조라면은 뭐 추가하고 뭐 추가하고 뭐 추가하고 해야 되니까.
예. 그렇죠. 거기에 미리 scale up 구조의 어떤 storage라 그러면은 미리 성능을 확보해 놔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서버 미리 사놓는 것처럼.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선투자 개념이 들어가고 이게 이제 ROI나 이런 거 따지다 보면 net present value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네. 네. 음. 아, 네, 네, 네.
현재 시점에서 보면은 더 많은 비용을 투자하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런 구조라면 딱 이렇게 좀 견적 내보고 그냥 직원들 불편하게 쓰라고 해 라고 할 거니까.
<laughs> 확장을 할 때 100명에서 200명, 200명에서 500명 이렇게 큰 단위씩 움직이면 계획이 가능한데 고객들이 그렇게 하면 20개, 20명도 추가해야 되고
네. 아, 그렇게 안 되지.
네네.
30명도 추가해야 되는데 이거를 30명 추가하기 위해서 인프라를 3tier를 추가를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비용들도 당연히 있고요.
네, 네, 네. 100명짜리 추가하는 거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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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아무래도 이제 3tier 아키텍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버 vendor 따로 있고 storage vendor 따로 있고 네트워크 vendor 다 따로따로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유지보수 계약도 세 군데 따로 하셔야 되고 유지보수 비용도 워낙 비싸고, 하지만 이제 HCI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appliance 형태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어차피 한 vendor에서 다 하실 수 있고 서버 가상화, storage 가상화가 어떻게 보면 정말 서버 하나에 다 녹여져 있기 때문에 물리적인 상면 비용이라든가 아니면은 또 새 vendor에 전화하지도 않으셔도 되는 이제 그러한 편리성 그런 것도 다 포함이 되어 있죠.
아, 음, 음. 네. 한 vendor에서 그냥 와서. 음, 음, 네. 아, 그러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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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러네요.
네.